분열이 진행 중입니다. 문재인 정권 내부에서도 조국과 윤석열로 대표되는 강원파가 격하게 충돌하는 죽기 살기 게임에 돌입했습니다. 더불어당도 당권과 공천권을 두고 386 친북 주사파 그룹과 이해찬 등 원류 민주화운동 그룹, 그리고 노빠 문빠로 이어지는 직계 세력 간의 투쟁이 더욱더 격하게 진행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배후에는 친북 주사파 그룹의 주도권 장악 기도가 있습니다. 소위 격가지 천액입니다. 권력을 두고 이렇듯 집권 세력 내부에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야권 내에서도 자유한국당, 그 내부에 김무성 등 탄핵 배신자 그룹과 어정쩡한 탄핵 반대 그룹, 그리고 황교안 등 당권파가 당권 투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장외투쟁 등 드라이브로 이걸 잠시 덮으려고 하고 있지만 오래 갈 수는 없습니다. 바른미래당 역시 손학규, 안철수, 유승민계 등이 당자산을 놓고 서로 밀어내기 게임에 돌입했습니다. 평화민주당은 이미 분당되었습니다. 정의당 역시 조국 사태에 이율배반적인 당론을 결정함에 따라 당내 반발이 매우 컸습니다. 오직 우리 공화당만이 오늘 박근혜 대통령님 나오시면서 강력한 정치적 구심이 우리 곁에 우뚝 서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전국 전개는 결국 문재인 좌파 정권과 우리 공화당이 선두에 선 보수 우파 간의 투쟁 국면으로 돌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지 여러분, 고지가 바로 저기입니다. 마지막 총력전을 전개합시다. 이제 우리 공화당은 탄핵 무효에 동의하는 모든 태극기애국 세력과 손잡고 조국 구속, 문재인 정권 퇴진 범국민 저항운동을 선도하여서 문정권을 벼랑 끝으로 몰아붙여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박근혜 대통령님을 이곳 서청대부터 완전히 구출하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구출할 수 있습니다.